평소에 우리는 뭘 먹을지, 어떤 운동을 하고 어떤 제품을 쓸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무엇보다 언제, 즉 시간이 더욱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영양가 있는 몸에 엄청 좋은 음식도 새벽 두 시에 깨서 먹으면 안 좋죠. 잠도 일곱 시간 자면 좋다고 하는데 일곱 시간 중에 네 시간을 낮잠으로 자버리면 안 되고, 운동도 아무리 좋아도 적당한 시간에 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 먹고 언제 자고 언제 운동하는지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시간을 느끼는 거는 단지 시계를 볼 수 있어서가 아니라요. 이 일주기 시계를 신체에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체 시계라고도 하죠. 그래서 해 뜨는 시간에 뇌에서는 각성 물질인 도파민이나 노르에피네프린, 오렉신이 나오고, 밤에는 졸음 유발 물질인 멜라토닌, 아데노신, 가바 등이 나옵니다. 매일 아침에 나도 모르게 눈이 떠지고 때가 되면 배가 고프고 화장실 가고 하는 현상은 내 몸의 생체 시계가 작동해서 발생하는 아주 과학적이고 규칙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생체 시계가 아주 이상하게 돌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생체 시계는 정상인데 어쩔 수 없이 직업상 이 몸의 신호를 무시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생체 시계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경우, 주로 낮에는 자고 새벽에 깨서 노는 친구들이겠죠. 보통 십 대 친구들이 방학 때 밤새서 게임하는 친구들, 아니면 이십 대 초반에 아침까지 노는 친구들이 여기에 속하는데요. 호주 멜버른 대학의 연구팀이 이백 명 이상의 이 젊은 노는 친구들을 칠 년간에 걸쳐서 추적 조사한 연구가 있었는데, 자주 이렇게 밤을 새우면요, 행동과 뇌 발달에 변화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몇 년 후 보면은 공격성이 증가하고요, 규칙을 자꾸 위반하고요, 반사회적인 행동이 증가하는 이런 문제가 높게 나타났고, 뇌의 백질 증가량이 더 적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뇌에서 백질이라는 거는 신경의 연결망이기 때문에 인지 능력이나 감정, 행동의 발달을 돕는 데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행동상의 문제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직업상 야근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밤샘 근무하면 이미 혈관 질환에 취약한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자율신경에 이상이 생기면서 체중이나 혈압이 늘고 심뇌혈관 질환의 발병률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안 좋은 게 주간 근무하다가 야간 근무로 전환을 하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술, 담배가 늘고 십팔 퍼센트나 올라간다고 하고요. 심뇌혈관 질환은 물론 당뇨나 비만 등에도 시달릴 위험. 네, 이러한 변화, 인류적으로 보면 한 백 년 전에 우리가 조명이 발명되면서 시작되기는 했는데요. 낮이 아닌데도 우리가 조명 때문에 뇌를 속일 수가 있고 일주기 리듬을 우리 의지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거죠. 그리고 밤샘을 하면서 타고난 일주기 유형과 충돌하는 생활을 자꾸 하고 식사나 수면 패턴이 완전히 바뀌게 돼버려서 나중에는 유전자 발현에까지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하루 이틀 밤샜다고 해서 당장 병에 걸리는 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생활 습관의 변화가 쌓이고 이때 병에 걸릴 수 있는 외부 환경에 노출이 되면 질병에 더 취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나이 들면 새벽에 일어나고 초저녁에 일찍 자리에 눕는 경우 많은 거 아시죠? 이 시교차 상핵이라는 뇌 부분이 퇴화되기도 하고 기능이 점차 떨어지는 이유인데요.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이 전반적으로 감소하는 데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생체 시계는 위장관에서 마이크로바이옴까지 변화시킨다고 합니다. 해결책이 뭐가 있을까요? 아까 우리가 언제라는 키워드를 말씀드렸잖아요. 우선은 아침, 점심, 저녁을 사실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잠들기 전에 두 시간 이내에는 위를 비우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식사를 하게 되면 뇌 일주기 리듬이 위장의 일주기 리듬과 분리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낮에는 이 조명보다 가능하면 햇볕을 보고요. 밤에는 블루 라이트나 인공 조명을 좀 멀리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멜라토닌 치료도 이용해 볼 수 있는데요. 저는 멜라토닌을 자주 주는데 이거를 이제 좀 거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 멜라토닌 자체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 실험실 연구기는 하지만 멜라토닌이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과 상호작용해서 활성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시간에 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우리가 뭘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적당한 시간에, 알맞은 시간에 활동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이게 노화에 중요하다는 거 먼저 아시면 좋겠고요. 노화의 특징 아홉 가지 중에 텔로미어가 마모되는 경우도 있고, 과학적으로 보면 미토콘드리아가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이 뇌에서 생체시계가 교란되면 노화가 빨리 촉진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으니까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요. 공유를 누르셔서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